무결 입성. 근데 이러면은 수비 입장에서 너무 유리해. 오, 상윤이 나이스. 상윤이가 baiting 야무지게 해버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민재. 이야, 민재. 하고 있- 오, 아, 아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이. 동환이, 동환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 야, 민재. 와. 아, 이거는 쌈싸먹기 같은데? 아, 싫어.
탈출.
아, 음.
하나 처치.
예. 상윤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아, 오.
스파이크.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플래시도 있는데?
날린다. 실명 성공.
오, 오,
이 구역의 호주인은 나.
오, 오.
사이퍼 처치.
동환이. 민재 팬텀이야, 뻑키 아니야, 오늘은. 저, 야, 근데 스카이가 보고 있는데, 와, 오, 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오, 빨리 민재. 오, 야, 머리 맞았어. 오. 아, 이거 더블픽으로 같이 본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해라.
오, 민재. 어, 야, 이거, 야, 이거 사이프 파는데? 오, 야, 이런, 이러면은 못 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이럴 땐 상윤이를 봐야 돼. 오? 와.
실망이야. 다.
<laughs> 오, 더블픽 잘 나왔다.
아직 준비 중이야. 가라.
어?
파보.
오?
잡았.
오, 이 상윤이가, 아, 내가 각폭인 줄 아는데. 어? 이러면은? 오, 연막샷. 뭐, 판단. 오호호호. 총 까고, 이거 스카이도 같이 와달라고 하면 좋은데. 오, 민재, 야, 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laughs> 개 던졌다. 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와, 개 아깝. 지금 상황.
어,
오.
자, 가자.
애초에 사이퍼 세팅이 A인데
전기 충격.
살짝 B 쪽에 힘을 안 쓴 게
레.
이러면은 빨리 해야 된다니까?
하나 처치.
오 근데 오 근데 근데 헤븐을 몰라.
보내버렸지.
헤븐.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네, 출동. 시야
이거 필 브리핑 나왔지 이러면
사냥 시간이야.
도망가는 소리 들었지 이러면. 아.
네, 날린다.
오! 오! 왔어 구칠이었네.
감옥 작동.
빠른 타격까지 시켜주면 어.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양팀 다 샷건을 그냥 아주 야무지게 사용해버리네. 커버를 해주잖아. 네온이라는 챔피언.
쓸어버려 폭파범.
어이구. 아 이러면 밀어야지. 그렇지. 근데 애초에 이거 애들 살짝 템포가 민재 죽어가서 느려져가지고.
감옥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스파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누구임? 아, 둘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있어! 있어! 오, 있어! 아, 오! 야, 될 것 같. 야, 내 헤드라인이 안, 안 되는데?
저리 꺼져.
야, 캠 안 깔아, 왜? 덧도 있고 캠도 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리스다 오늘 폼 좋다. 그, 오! 엘보까지 깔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스파이크가
리얼. 아, 이건 리딸 해야지. 이건 무조건 리딸 각이지. 어.
무결점 플레이.
오, 씨. 아, 근데 뭔가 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무결점 플레이.
어차피 우리 상대인가 보네. 오, 야, 민재.
지름길 찌릿할 거다.
민재 디프레션 좋아.
바이 발견.
와.
감옥 작동.
폭탄 받아라.
아.
보냈군. 궁극기 준비 완료. 하늘이 열린다.
좋은데?
어이, 민지 죽었다.
오, 좋은.
오야, 이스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한다, 야.
잘 자라.
어제랑은 다른데 이스다.
그러니까. 오.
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에이스다.
또, 또 프렌즈야? 젠장. 젠장이 프렌즈 뭐냐?
아, 아이고, 이러면은.
어? 어?
진짜.
아이, 아이고.
아이, 이스다.
Retake 아주 느리게 진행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오 킬로?
이러면은.
거의 십오 초 만에. 바로 플래시.
열받았거든.
바로 트레이드.
받아.
오. 꼬챙이. 네? 바로 삐러시가 먹히고. 어, 이건 내 retake 가능하겠는데?
어이구, 또 라운드를 줘야 되는.
아이고.
아, 이거 민재 에이스? 아,
이러면 안 되지. 와, 에이스. 민재 에이스. 네? 사이트?
시돈 좋았어.
와, 사이트 잡고.
벽을 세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사이트.
이쪽이야.
와. 어, 일 대이 클러치 할 수 있을지?
찬경이 나랑 싸워야 돼.
아.
아, 이거, 이러면.
오.
오, 있어.
오.
네 전술은 실패야.
와. 야, 이싸 어제하고는 다른데? 와, 사이트 바로 잡고. 와, 시티까지? 이러면은 메인 인원이 잘해줘야 되죠?
남았습니다.
어?
아, 니가 피가 없다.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
어.
오, 아깝고. 오, 와, 민지 녹았다.
지리는데? 와, 오딘!
오, 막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막리 뭐야. 아, 이거 빰빨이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슬프지.
삼십오 초, 삼십사 초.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어? 어?
어, 왔냐?
어? 와, 근데 이거를?
십 초 남았습니다.
난 잘하고 있어. 야, 서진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에이스 했잖아.
와,
오.
칠 대 영은 너무 빡센데?
내가 처리하지.
점수 이제 하나 따나 했더니 뭐야? 어?
야, 근데 이거 삼, 사 번 럴킹 개잘 돌았는데, 사실.
원 <gasps> 이걸?
오, 동환이.
우와.
야, 이거, 이거 끝나고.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깡시다.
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이쓰다가 이게.
어.
아, 야.
와. 여기도 삼 대 구 만들고.
헤드샷.
오! 어?
잠깐 기다려.
알았다.
감옥 작동.
와. 네? 동환이? 와. 와.
너무 느려.
와.
스파이크 설치.
저리 꺼져.
잘 구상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오!
오, 상윤이.
와.
근데 이거 이스, 이거 육 번, 이쓰다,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오?
상윤이?
오, 에임 괜찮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응?
어? 와, 이러면, 와.
야, 아, 이거 상윤이 죽었다.
제압 완료.
어이구.
아, 근데 야, 오늘 이쓰다 참 좋아.
이런 위치 다 들키고요. 어이구. 어?
오. 엄. 야, 와라. 와라.
헤븐 오멘.
야, 백사십일. 야, 야, 요루 백사십일. 야, 근데 저거 왜 안 죽냐? 야, 요루 백사십일.
와.
레드팀이 이길 듯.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이야.
하프. 줬구나. 안 줬구나. 말해 이 분 준다고.
아, 서진아, 아, 제대로 좀 해봐.
서진. 서진 왜 그래?
씻고 가.
아니, 간판도 안 주고. 서진아 멈춰, 서진아 멈추라고.
어, 서진아, 서진아. 서진아? 서진아, 서진아! 서진아! 서진아!
감옥 작동.
바로 돌린다, 뺀다, 뺀다.
이건 민재 안 들어오나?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민 들어갔다.
와. 오.
와, 민재. 야, 이거 해체하면 되잖아.
와. 챔프냐?
시도는 좋았는데.
내가 요루가 그냥 lurking 돌아도 되는데 죽어버렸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오. 아, 근데 이거는 동환이가 있어서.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서진아 이스다 폼이 레전드야 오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아 근데 이거 스카이가 너무 잘 긁었다. 못 잡았.
솔직히 민재 더 밀어줘야 돼. 뭐야, 민재 잘 밀었다.
잡혔다. 피 빨고.
야 이거 이거 이러면은 충분히 준비하지.
아 끊겼다. 어?
어.
이거 할만한데?
응?
아아아. 아이. 요거? 오.
아이고.
어.
이야.
와 김동완이 잘했다. 거지라. 오른쪽. 어 이스다. 오 이스다. 아니 이스다 뭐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이거 끝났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넌 끝났어.
이제.
수비팀 승리.